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조 박진용 목사님의 진용TV 영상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3절 강해를 바탕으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주제는 쾌락인데요. 이게 우리 안에 어떤 갈등이나 싸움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
핵심 질문은 이거 같아요. 성경, 특히 야고보서는 우리가 막연히 좋다고 생각할 수 있는 이 즐거움, 쾌락, 이걸 어떻게 보고 있을까?
그리고 왜 이게 다툼의 원인이 된다고까지 말하는 걸까?
네, 그렇죠. 좀 세게 들리기도 하고요. 뭐 고대 철학 사상까지도 오늘 좀 넘나들면서 그 의미를 한번 파헤쳐 보죠.
좋습니다. 오늘 살펴볼 야고보서 4장 1절에서 3절은요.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겪었던 내적이고 또 외적인 갈등의 근원을 아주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정욕이라는 단어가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헬라어로는 헤도네, 번역하면 쾌락이죠. 이 개념이 당시 사회에 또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걸 좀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그 정욕, 헤도네라는 단어에서 시작해보죠. 1절에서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이렇게 묻고는
답을 바로 주죠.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 나는 것이 아니냐.
여기서 말하는 그 정욕, 그러니까 헤도네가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어떤 본능적인 욕구랑은 좀 다른 뉘앙스라고 하셨죠.
아, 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바로 앞 3장에서 언급됐을 수도 있는 뭐랄까 기본적인 생명력이나 본능적 욕구를 가리키는 푸시케와는 좀 구별돼요.
여기서의 헤도네는 보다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쾌락 그 자체를 추구하는 마음을 가리키는 거죠. 그리고 이게 당시 유행했던 그리스 철학 사조, 바로 쾌락주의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용어입니다.
쾌락주의요? 아, 그러면 그 에피쿠로스 학파가 바로 떠오르네요.
맞습니다. 대표적이죠.
그들은 뭐 맛있는 음식, 좋은 관계, 어떤 아름다움 같은 그런 쾌락이 좋은 것이다, 선이다 이렇게 시작했다고 하잖아요.
네, 처음에는 그런 감각적 즐거움을 긍정했어요. 그런데 에피쿠로스는 점차 생각이 좀 발전합니다.
어떻게 바뀌죠?
단순히 쾌락을 막 느끼는 것보다 굶주림이나 추위 같은 육체적 고통이 없는 상태가 더 중요하다고 보게 된 거죠.
아, 고통의 부재?
네, 더 나아가서는 중독처럼 결국 더 큰 고통을 가져오는 그런 종류의 쾌락은 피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기까지 했어요.
좀 더 절제하는 쪽으로 갔군요.
그렇죠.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육체적, 물질적 쾌락보다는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 정신적 평온함, 그걸 아타락시아라고 부르는데 이게 진정한 쾌락이고 행복이다 이렇게 봤어요.
아타락시아, 정신적 평온함.
네, 심지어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 좀 복잡한 공적인 삶이나 세상사를 피해서 조용히 살라고 권하기도 했죠.
이거 들어보니까 뭐랄까 남한테 피해 안 주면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도 괜찮아. 약간 이런 요즘 생각하고도 좀 통하는 면이 있는 것 같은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런데 야고보서는 이런 관점에 대해서 상당히 경고를 하고 있는 거죠.
왜 세상적인 쾌락 추구가 문제가 된다고 보는 걸까요?
야고보서가 지적하는 첫 번째 문제는 이게 결코 만족을 줄 수 없다는 거예요.
만족이 없다.
네, 2절 말씀처럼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네.
이 헤도네라는 것은 아무리 추구해도 채워지지 않는 어떤 갈증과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남는 건 공허함, 그리고 끊임없는 갈등뿐이라는 거죠.
와, 만족이 없을 뿐만 아니라 이게 심지어 하나님과의 관계까지 깨트린다고요?
그렇습니다.
3절 말씀이 정말 충격적인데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네, 기도의 동기 자체가 나의 쾌락, 이 헤도네를 채우기 위한 것이 되어버리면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신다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기도가 내가 원하는 걸 얻는 수단이 아니라는 거네요.
그렇죠. 기도는 뭐랄까 원하는 걸 얻어내는 자판기 같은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기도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우리가 변화되어가는 통로라는 겁니다.
아, 그럼 성경이 제시하는 진짜 행복, 참된 행복은 뭘까요? 세상 모든 쾌락을 다 누려봤다는 솔로몬조차도 전도서에서 헛되고 헛되다 하고 고백했잖아요.
맞아요. 성경은 어떤 소유나 성취, 감각적인 즐거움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그 자체에서 오는 기쁨과 평안, 이걸 행복으로 제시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자체요?
네, 예를 들어 신명기 10장 13절을 보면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가 바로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주어졌다고 말씀하고요. 또 33장 29절에서는 하나님의 구원과 보호하심, 그리고 그분의 영광 안에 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행복이라고 선언하죠.
아, 고린도후서 6장 말씀도 생각나네요. 가난한 자 같은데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은데 모든 것을 가진 자. 이런 역설적인 만족감.
네, 바로 그거죠. 상황에 좌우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내가 뭘 누리고 어떤 상태에 있느냐, 이것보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느냐, 이게 핵심이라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인 질문은 동기가 되는 것 같아요. 누구를 위한 것인가?
동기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은혜 받고 싶다 이런 마음 자체는 너무 좋죠.
네.
그런데 만약 그 은혜 받았다는 어떤 감정이나 행복감 자체를 얻기 위해서 예배하고 기도한다면 그 중심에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 자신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이건 자칫 잘못하면 우상숭배와 비슷해질 수도 있다는 아주 날카로운 경고인 거죠. 우리가 추구하는 모든 것 앞에 하나님을 위하여라는 목적이 분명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 우리 이야기를 좀 정리해보면 야고보서는 하나님 없이 그냥 나 자신의 만족만을 위해서 추구하는 세상적인 쾌락, 이 헤도네.
그러니까 왜 결국 만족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갈등과 공허함으로 이어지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쾌락 그 자체가 악하다기보다는 그것을 추구하는 동기, 그리고 그 중심이 어디에 있느냐, 이게 관건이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자기중심적인 쾌락은 끝없는 갈증을 낳고 또 공동체를 해치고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마저 막아서지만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는 기쁨과 만족은 우리를 진정으로 채우고 또 자유롭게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듣고 계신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요즘 추구하고 있는 행복이나 즐거움은 어디에서 비롯되고 또 궁극적으로 무엇을 향하고 있나요?
혹시 그것이 어딘가 모르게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나 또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갈등으로 이어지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나를 위한 쾌락을 넘어서 하나님 안에서의 참된 기쁨은 어떤 모습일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